여기는 홍콩인데 지금 막 심사 받고 나왔는데 이나가 끌려갔어요. <laughs> 아, 되게 당황스럽네. 뭐지? 또 홍콩인데 왜, 어, 저건가? 여기, 여기로 끌려갔는데? 저기 있다. 여기. 응. 에이, 이렇게 유튜브 각 안 만들어줘도 되는데. <laughs>
아니, 나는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었어.
어.
그냥 비자가 그거잖아. 한 번, 한 번이잖아. 그 한 번이 우리 나중에 마카오 갔다가 다시 올 때 또 쓸 수도 있어서 내가 걱정해서 그래. 그래서 물어봤거든? 지금 그 사람이 이거 한 번인데 지금 쓸 거냐고. 그래서 어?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건지.
홍콩 자체 들어오는 거는 비자 안 받고 그냥 와도 되는데 칠 일 동안 있을 수 있고,
응, 응. 이거는 그냥 경유지야.
어, 어, 어.
경유하는 시간. 어. 만약에 내가 비자를 쓰면 십사 일 있을 수 있어.
음.
어, 이 사이야.
근데 마카오 가는 거는 또 별도니까,
마카오 갔다가 다시 일로 들어오면은 또 비자 문제 걸리니까 그때도 만약에 다음 비, 다음에 그 비행기 편도가 있으면은 또 다시 칠 일 줄 수 있는데 그러면은 또 거기 가서 심사를 받아야 돼.
어, 어.
근데 만약에 이걸 쓰면은 바로 들어올 수 있고.
음,
어, 사실 상관이 없었어.
음.
우리 어차피 비행기 티켓이 있으니까 그냥 칠 일 동안 계속 경유를 해줄 수 있어. 왔다 갔다 해도. 근데 이렇게 번거롭게 이렇게 심사를 봐주는 거지.
아, 어, 모르겠다.
나가자.
<laughs>
됐어. 뭐 나왔으니까 됐어.
됐어. 어. 삼십일 위안 알리페이로 결제가 돼서 오천 원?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좋네. 오, 씨. 오,
기사가 바로 우리 밑에 있잖아.
밑에 있지. 어.
저기 봐.
오.
龙宝国际宾馆，德成街，佐敦站。
도착했지?
거의 됐다.
도착했어. 와,
야, 야시장입니다.
먹네. 야시장.
야시장. 어, 중국식 냄새가.
이거는 내장. 우리 못 먹어.
음, 음, 뭐야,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취두부 냄새야?
취두부 냄새다. 응.
어우야.
지독하다.
어우, 난 못 먹겠다. 아, 이런, 이런 거였어? <laughs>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다.
어.
저건 뭐야?
여기 그냥 요리. 여러 가지 요리 앉아서 뭐 하는 그 해산물 뭐 이런 거.
어, 어,
여기 먹, 먹는 거는 여기가 단가 봐.
그런가?
안에는 옷이랑 뭐 저런 거 구경하는 거고, 어, 홍콩 누들.
히, 히키 카트 누들?
어.
그래, 여기 가자.
뭐가 맛있지? 여기는 아침밥이야.
아, 집밥이야?
이거 보면 돼.
어,
임진우 일단 이거 먹어야지.
이게 뭐야?
그거 모닝 글로리 같은 거.
아, 이게 모닝 글로리 같은 거야?
어, 저, 저 테이블에 있는 거.
그래?
어떻게 시켜야 될지 모르겠어. 어떻게? 你好，就是直接在这个上面画就可以了吗？
你好。啊，那这六款都是我们的招牌，它每款下面都是有，啊，每款下面都有配菜，你看你喜欢吃哪一款，然后就选起来要什么面底，就自己可以选。
啊啊，好的，
啊，那有细的、粗的、油的面条，还有米板、河板都可以选，辣的、不辣的，小吃在这里。啊，它那个面条是这个油叫油面，
好的，油面。
它那个是米板，啊，因为好多有好多种的，看你喜欢吃哪一种哈。
哦，好的，好的，谢谢。
이게 지금 면, 면 시킨 거 아니야?
이 이걸 시킨 건데 여기 선택해야 돼. 소스랑 무슨 면 이런 걸 선택해야 돼. 라면 비슷한 것도 있고 약간 좀 더 두꺼운 면도 있고 얇은 면도 있고 뭐 쌀국수 그런 면도 있고.
아, 면의 종류를 정하는 거야?
응, 응, 응.
어, 뭔가 본격적인데? 이런 거 처음이야.
두 개 다르게 시켜볼까?
그래,
너무 맛있겠다.
먹어봐. 국물, 국물 먼저 먹어봐 주세요.
어, 그래.
약간 이거는 사골 느낌.
너무 맛있겠다. 먹자.
먹어보자. 야, 이거는 면발이 라면 면발이고 이거는 약간 짜장면 면발 같은 두꺼운 면발. 면발이 노란데?
응.
어. 와가지고 밥, 밥밖에 먹은 게 없는데 벌써 열한 시 반이야. 이게 홍콩이 어 몰랐는데 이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영국이랑 똑같아.
아, 그렇겠지. 이거를 그대로 꽂아주면 됩니다. 어, 그리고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또 중국 거기 때문에 <laughs> 중국 거를 여기다가 또 꽂아. 그리고 한국 거를 여기다가 꽂고 멀티탭을, 어, 켜졌어. 어, 씨. 야, 이게 뭐야. <laughs> 숙소에서는 몰랐는데 밖에 나오니까 비가 많이 오는 거였네.
나오니까 엄청 심하.
일단 쇼핑몰 쪽으로 가서 뭐 커피나 뭐 좀 먹으면서 이따가 구경도 좀 하고 살짝 빠져볼까?
그래.
좀 더 앞에 가서 사나? 가자, 가자, 가자.
海港城。啊？海港城。
多謝。
找到了吗？
이거?
哦。
多謝。
있어.
谢谢。好的。 아, 얘기를 해야 정차를 해주네.
아, 그래? 손 흔들어야 돼?
응. 어. 아, 그냥 가려고 했었잖아.
음. 쇼핑몰이다.
谢谢.
아, 여기야?
번호편인 것 같은데?
아, 건너편이야?
여기였던 것 같아. 모르겠어.
바다 보는 경치? 전망대 같은 거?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왜?
비 오잖아.
어, 사람들이 봐봐.
응,
봐봐. 이 길 봐라.
응,
여기, 여기.
응.
여기거든?
어, 어, 저렇게. 어, 저기 놀이기구 있어.
어디?
그거, 동그란 거 타는 거.
다른 이제 그
와, 바다 냄새 나는데? 어, 어, 바다 냄새. 와, 진짜 습도가 렌즈에 습해가지고 밖으로 나와버리면 찍을 수가 없어. 아이고, 나가버리네. 야, 어떻게 해야 돼? 나가면 습하고, 들어오면 춥고.
추워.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와,
대박이지?
신기하다. 와, 어,
원래는 이런 데다가 타가지고 찍을 수 있었거든? 지금 막아놨어.
어, 다 사진 찍는 사람들이네. 왜? 이쪽에서 찍어야 돼? 이쪽에서 뭐지? 아, 이렇게. 아, 이거야.
여기 실제로 살아?
다 주, 주민들이 살고 있어.
살고 있는 집이야?
응, 그래서 드론 못 날려. 날리면 안 돼.
피곤하겠다. 사는 사람들.
어. 응.
와, 죽인다.
여기 주차장이야.
어. 어? 올라가도 돼?
민지도 나 데드풀 콜라 받아줄게. 아, 인스타. 자기도 인스타 되잖아. 됐어.
어, 알았어. Thank you.
모양이 달라야 될 텐데.
아, 어, 뭐야, 가오갤이잖아.
똑같아.
데드풀 콜라가 아니잖아.
어, 데드풀 아니네?
데드풀 콜라가 아닌데? 가오갤인데? 뭐야, 낚였잖아.
자기도 여권. 这个可以出去给，就是
白色的那张回去用刮开，里面是 Q R code，用微信扫里面的 Q R code，然后走到走到这里，很呃很容易的，就是这个画面。
여기를 긁으면은 큐알 코드가 나와.
어,
나와서 위챗으로 얘 큐알 코드로 찍어.
어, 어.
찍어서 그냥 뭐, 뭐 로그인 같은 거를 해가지고 간편 로그인 그런 걸 해가지고 들어가면 뭐 교통, 어, 식비, 그리고 쇼핑 이렇게 각각 하나 하나씩 선택할 수 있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은 쓰고 싶은 데를 내가 골라서 먼저 쿠폰 받고 가서 쓰면 돼.
아, 세, 그 세 가지를 다 혜택 받는 게 아니라 택일인 거야?
아니, 세 가지를 이제 식당 가는 거 한 이백 몇 개가 있잖아. 그 중에서 선택하는 거야.
아, 음. 아, 진짜?
저거 먹을래? 저거?
이게 뭐야?
유명한 빙성. 빙성.
엄청 크다. 규인아 얼굴 옆에 대봐. 어, 조금 더 위로. <laughs> 얼굴, 얼굴보다 길어. 맛있어? 맛있어?
어때?
맛있어. 잘 골랐네.
一点四十五，两位。
응?
使用优惠券，然后扫一下我们 Q R code，然后给我们登记手机哦。
好的。哎呀，
일곱 시까지.
일곱 시 반까지 여기 올라가서 타면 돼.
七点半回来，在这里上去等登船。
好的，谢谢。不好意思，您能不能给我两个五块钱的钢镚啊？啊，可以吗？
可以可以，
아,
谢谢。
谢谢。
오케이, 좋아.
그러면 가서 몸무게 그거 뽑는 거야.
어, 그래.
자기도 뽑아?
나?
어.
그래.
이거 배티켓 원래 칠만? 칠만 원.
한 명?
응.
한 명이 칠만 원이야?
여기 써 있어. 삼백오십 홍콩 달러.
헐.
어. 육만 오천? 육만 팔천 이 정도.
나 한강 유람선도 안 타봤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이십 달러 한 명.
어, 이십 달러 얼마지?
사천 원.
사천 원. 대박이다. 교인아 이런 거 어디서 알았어?
인터넷에서.
<laughs>
저기 영화에서 이 사람 이렇게 몸무게 재보잖아.
어. 아, 어, 어,
그러면 가. 이- 여기
어. 어. 이게, 이게 뭐라고?
이게 영화에서 나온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몸무게 나와.
어,
동전 놓으면은 몸무게 측정이 돼.
어,
몸무게 측정이 되면 이런 카드, 이런 작은 카드가 나와가지고 몸무게 적혀 있어.
어, 어, 어. 그걸 뽑는 거야?
어.
이게 뭐라고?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
그래.
긴장된다. 한다.
한다.
뭐야, 뭐야, 뭐야.
몸무게 측정됐어.
뭐 나왔어?
딴딴.
야, 이렇게 빨리 나온다고?
어, 어. 사십 점 오?
너무 많이 나오네.
사십 점 오.
왜 빠졌지?
<laughs> 써 있어. 안전되면 너. 지금 너. 저기.
트램.
오! 좋게 나오네.
야, 거짓말.
얼마야?
야, 말이 안 돼. 야, 이, 야, 무슨 칠십이야. 말도 안 돼.
<laughs>
야, 이거, 야, 씨, 말도 안 돼. 야, 무슨 치-
칠십이?